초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는데 요 포물선하고 만난 점을 AB라고 하고요. 얘를 수선의 발을 내는 X축의 수선에 내는 점을 CD라고 했을 때 우리는 요 길이와 요 길이의 합을 구해달라. 준선을 나타내 보겠습니다. 얘는 0,1이니까 여기가 1이죠. 그러니까 준선은 y는 마이너스 1이네요. Y는 마이너스 1. 그럼 이런 점은 A라는 점은 어떻게 탄생되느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여기까지 똑같은 거죠. 요 길이가 되겠다. 그리고 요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이 녹색 그래프의 길이는 요 길이가 되겠다. 그러면 여기가 5니까 이 길이와 이 길이를 더하는 것은 뭐다? 5가 되겠다. 근데 요 길이는 얼마예요? 1이죠. 요 길이는 얼마예요? 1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길이는 이 길이와 이 길이를 더하는 것은 5인데 우리가 원하는 길이는 요 길이와 요 길이와 요거죠. 그럼 요 길이는 요 총 길이가 5니까 얘하고 얘 더한 게 5니까 2만 빼주면 되겠네요. 1 빼주고 1 빼주면 요 길이만 나오겠네요. 우리가 원하는, 잘 따라오세요. 우리가 원하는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나오겠네요. 우리가 원하는, 맞죠? 그래서 5에다가 누굴 빼주면 되는 거예요. 5에다가 1 빼주고 1 빼주면 되는 거죠. 1 빼주고 1 빼주면 3이 되겠다. 이 길이가 실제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되고 우리가 원하는 길이는 얘하고 얘니까 1하고 1을 빼주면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3이 나오겠습니다.